지나간 수익은 뒤로 하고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수익을 위해서는 어떤 부분들 챙겨보면 좋을지 지금부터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수익 내비게이션 우리 빅스 전문가님께서 두 개의 테마 미리 챙겨 오셨는데요. 자, 우선 첫 번째 테마부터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테마 반도체 가지고 오셨는데요. 정말 우리 실제 날씨는 역행해서 다시 겨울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반도체 시계는 이제서야 돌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가 정말 더 크게 기대가 되는데 빅스 전문가님 반도체 어떤 부분들 좀 더 챙겨보면 좋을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자, 반도체 사실 다음 주 일정이 하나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는 물론 이번 3월달 중순부터 반도체들이 강세를 좀 만들어냈잖아요. 근데 여기에 또 이슈가 또 있어요, 일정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별히 뭐가 움직이지 않는, 그리고 언제 조정이 나올지 모르는 걸 다들 압니다. 시장이 투자자들이 웬만하면 다 알고 있어요. 조정이 나올 때가 됐거든요. 그럼 여기서 어느 정도 어느 업종을 살펴봐야 이 시장의 조정을 대비할 수 있는지 간단합니다. 지금 이미 수급을 받고 있는 업종을 먼저 살펴보면 됩니다. 상대적으로 수급을 받는 만큼 많이 올라가지도 않았거든요. 자, 다음 주 어떤 일정이 있는지 간단하게 좀 잡아볼게요. 반도체 기술만을 전담 심사하는 반도체 심사추진단 특허청에서 직제 개정안이 4월 11일자로 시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반도체 공급망 재편과 설비 투자 확대 등 반도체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주요국 간의 경쟁이 치열해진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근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 반도체 기업의 핵심 기술을 선제적으로 보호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추진단이 개정될 예정이라고 하고 있죠. 추가적으로 아까도 제가 시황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지금 업종에서는 업종상으로 살펴봤을 때 수급적인 측면을 살펴본다면 사실 게임밖에 없어요. 게임, 전기전자밖에 없거든요. 자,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집중하고 있는 게 바로 반도체예요. 근데 일정도 역시 있어요. 그럼 우리가 당연히 반도체를 볼 수밖에 없잖아요. 물론 다른 업종도 있겠지만 우리가 집중적으로 볼 테마는 반도체다라고 먼저 하나 집어드리는 겁니다. 자, 또한 이 삼성전자의 어닝쇼크 실적 발표 이후에 바닥 기대감이 작용이 되면서 오늘 시장이 충분히 눌릴 수도 있었어요. 추가적으로 어제에 이어서. 하지만 시장이 이 소식에 강세를 만들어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반도체를 꼭 살펴봐야지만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는 아니에요. 지금 최근에 이 반도체 수급을 받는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SFA 반도체죠. 근데 그 SFA 반도체는 이 주토피아 방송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렸던 공략 종목입니다. 이 반도체 조립 및 테스트 제품을 주력으로 생산하는 반도체 후공정 전문 업체인데요. 더군다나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등의 반도체 업체들에게 반도체 패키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대표적인 수혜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저점에서부터 쌍바닥을 만들어내고 급등세를 만들어냈죠. 저점에서부터 무려 60%에 가까운 상승률을 지금 차트에서 만들어냈어요. 자, 반도체 일정 또한 이슈 또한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면서 시장이 눌리거나 말거나 지속적으로 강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나중에 반도체가 직접적으로 폭탄이 터지듯이 이슈가 쏟아져 나올 때 그 이상의 상승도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다만 지금 고점에 있잖아요. 고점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사리 손이 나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쉽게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참고로 제가 이 SFA 반도체를 뒤를 적금주를 제가 얼마 전에 가지고 나왔었죠. 그 종목들 제가 노란톡방 들어오신 분들에게 차트 설명, 일봉, 주봉, 월봉 그리고 이 종목의 끼까지 설명을 드리면서 얼마까지 모아가라 라고 제가 적금주를 하나 드렸어요. 근데 제가 오늘 이제 관련주를 한번 쓱 훑어보다가 아, 이 종목이 정말 대박이더라고요. 이 종목은요, 2차 전지뿐만 아니라 반도체 사업도 같이 영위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서 직접적인 반도체와 2차 전지의 소재와 관련되어 있는 사업을 영위를 하는 자회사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도 지금 굉장히 바닥에 있었어요. 지금 이 차트는 일봉 차트지만 월봉 차트나 주봉 차트로 본다면요, 이제 바닥에 있는 겁니다. 바닥에. 이런 종목들이 나중에 지금 이렇게 수급받고 올라가듯이 주봉과 월봉 차트로 본다 하더라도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거든요. 이 자회사나 이건 이제 지주회사로서의 역할을 하는 그런 이 회사입니다. 관계회사, 자회사죠. 땡땡땡땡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공정용, 화학재료, 그리고 2차전지 소재 등을 공급하고 있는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LG 디스플레이 등 국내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기업의 공정용 화학재료 등을 공급하고 있는 대표적인 소재 기업이에요. 자, 눌림목 공략이 가능하고 제2의 적금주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적금 좋아하시죠? 이제 시장이 점진적으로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더욱 메리트 있는 매력 있는 종목일 거예요. 왜? 앞으로 우상향 길만 남았거든요. 시간이 좀 걸리지만 우리가 미리 선취매를 해놓는다면 지금 주가 3만 원짜리가 나중에 30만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거짓말일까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알게 되고 뒤돌아봤을 때는 이미 늦어요. 이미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제2의 적금주. 아, 나 적금주 하나쯤은 들어놓고 싶다. 안정적인 종목에 장투하듯이 미리 장기적으로 좀 끌고 가는 종목을 좀 하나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종목 노란톡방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에게 제가 타점과 공략 방법을 전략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죠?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QR코드 찍으시고 노란톡방까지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반도체 시계가 이제서야 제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우리가 포트 안에 이제는 정말 반도체 관련주 제대로 된 종목 넣어놔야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뭐 이미 주토피아 공략주로 우리 빅스 전문가님 SFA 반도체 소개해 주셨습니다. 3월 중순 이후부터 SFA 반도체가 얼마나 폭발적인 움직임들 보여줬는지 이미 다 확인해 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나는 그 종목 놓쳤는데 어떡하나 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 자, 그래서 빅스 전문가님이 또 그에 걸맞는 후속주 바로 또 챙겨 오셨습니다. 이 후속주 궁금하신 분들은요. 어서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반도체 관심 종목, 이제 여러분들이 딱 들어가면 좋을 자리 어디인지 우리 빅스 전문가님이 이미 분석 다 끝났고요. 바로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만 들어오면 말씀해 주신다고 합니다. 제2의 적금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고 하는데 요새 은행 뭐 이자 올랐다고 해도 대출금리만 올랐고 결국에 적금금리는 다시 또 주저앉는 그런 모습들인데 은행에 기대지 말고 이런 제2의 적금주로 여러분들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려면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셔야 되는데요. 노란톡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이 방송화면 하단에 QR코드 계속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 QR코드에 여러분들 스마트폰 기본 카메라 어플 켜시고요. 그냥 가져다가만 대주세요. 그러면 스마트폰 화면에 링크가 하나 뜨는데요. 그 링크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참여하기까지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